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육 절은 어두운 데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몰라 어둠 속에 있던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똑똑하거나 지혜로워서 복음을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셨기에 구원받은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영적인 맹인이 되, 맹인이 되어 어둠 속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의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빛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듯 하나님 앞에 범죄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듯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순간에 우리를 의로 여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전에는 불의한 사람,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을 믿는 순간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로운 사람이 된 우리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 되었습니다. 질그릇은 진흙을 빚어 가마에서 구운 그릇입니다. 보통 그릇을 만들 때는 코팅도 되고 윤기가 나게 하는 유약을, 유약을 발라서 굽습니다. 하지만 질그릇은 이 유약도 바르지 않고 바로 구워서 윤기가 없고 비교적 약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이렇게 볼품없고 연약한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구원은 받았지만 우리의 질그릇과 같은 연약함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구원받음과 동시에 우리가 다이아몬드 그릇이나 금수저가 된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귀한 보배를 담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신분이 된 것입니다. 연약하기에 조마조마하고 위태로워 보이는 우리의 인생 같지만 결국 우리 안에 담긴 보배를 더욱 빛나게 하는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내는 귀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우리 자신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긴 보배를 자랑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내가 억지로 하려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떠난 상태의 나의 모습, 하나님께 받은 언약을 누리지 못하는 나의 모습은 연약하기 짝이 없는 질그릇과 같음을 발견할 때 자연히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는 나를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의롭게 하신 복음의 참된 가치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세상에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일평생 자랑하고 감사해야 할 우리 안에 담긴 보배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안에 담긴 보배는 생명의 보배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우리를 처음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원래 인간이 받은 생명의 축복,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누릴 축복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은 우리는 이 생명의 보배를 담은 자가 되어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과 같은 엄청난 축복이자 생명의 보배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새 생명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기억하고 누릴 때마다 우리에게 역사하는 사단이 결박됩니다. 사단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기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의 신분대로 살아가도록 속이려 듭니다. 하지만 오늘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로 여기시고 모든 사단의 속임수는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생명을 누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고 하나님 떠나 죽었던 영혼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매일 매순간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생명의 보배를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구원의 보배를 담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복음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주셨던 여자의 후손이라는 언약이 성취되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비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 살던 나를 살리고 방황하는 다른 영혼들도 살리는 인간에게 유일한 해답입니다. 하나님 떠나 살던 그 어떤 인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 복음이면 하나님을 만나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귀한 구원의 말씀을 깨닫고 누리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보배를 담은 인생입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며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구원의 보배를 담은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복음 안에서 우리 자신의 참된 가치를 깨닫게 될 때 우리 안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집니다. 흑암은 어둡고 쿰쿰한 존재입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자꾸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심고 우리 인생이 가치 없는 것으로 느껴지도록 우리의 생각을 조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마다 이 흑암은 완전히 결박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넘쳐나게 됩니다. 혹시 오늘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낙심하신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는 세상의 기준으로는 바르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준으로만 바른 판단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세전부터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영혼입니다. 독생자 아들을 보내사 세상의 모든 멸시와 죄짐을 감당케 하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고스란히 전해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를 낙심케 만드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는 세상을 살리는 파수꾼의 보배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은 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이, 흑암이 무너지고 또 다른 영혼이 살아나는 전도의 역사가 증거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하나님 자녀들에게 예비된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우리를 세우신 현장의 흑암 문화를 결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음의 문화로 바꿔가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질그릇 같은 인생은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값진 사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매일 누리는 복음 속에 우리의 인생은 우리 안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낼 영적 그릇으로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그 시간표와 방법은 아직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행하실 예비된 사역이 있음은 분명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장을 바라볼 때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지금까지 걸림돌로만 느껴지던 문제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예비하신 축복의 발판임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겪고 있는 갈등들은 더 많은 영혼을 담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갱신시키는 시간으로 다시 보여지게 됩니다. 나에게 위기라고 생각되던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기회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현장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달라지면 우리를 둘러싼 흑암 문화와 영적 싸움을 싸우게 되고 그 결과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나타나는 증인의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제 아무리 귀한 그릇이라도 주인이 없다면 깨어지고 버려지기 나름입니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보배를 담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의 기준에 의한 판단 앞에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의 가치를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순간 우리를 속이려 드는 모든 사단과 흑암이 결박됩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에 담긴 하나님의 귀한 보배를 기억하며 최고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질그릇같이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값진 보배를 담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담아두신 원래 인간의 생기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실에 감사가 넘쳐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로 임하사 세상 살리는 파수꾼의 응답을 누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사람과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하사 낙심한 자에게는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삶의 소망이 넘쳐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